지금 모르겠다.
아, 저희 집 정상 영업합니다. 자, 보자.
저는 고구마 치즈 돈가스 좋아합니다.
야호!
아, 죄송한데 저희 돈가스 하나밖에 안 팔거든요.
뭐야 여기?
정식 돈가스 하나
아, 예.
김치돈 나,
팔아요.
아니 뭐야 여기.
나 치킨 가스 만들어줘.
아, 치킨가스 없어요. 정식 돈가스 딱
응.
그럼 뭐 있는데요?
하나 팝니다.
너 치킨 좋아하잖아!
제가 치킨 좋아하는 거랑 그 장사하는 거랑 전혀 다른 문제거든요.
이 집 맛없네.
인정딱지.
맛없다고.
인정딱지.
돈가스가 고구마가 없어.
저 평점 남길게요. 아주 별로네요.
전 안 그랬어요, 린님.
어?
쟤네들이에요.
오케이.
솔직히 말해줘야 가게가 더 잘 된다고요.
안 돼요, 안 돼. 이 리뷰를 이 별점 테러 하면 이거 큰일 나요. 별로예요?
죄송해요. 아! 왜 여기 있어?
돈가스 잘하는데요?
별로예요?
알았어.
돈가스가 맛있다. 돈, 돈가스 만세.
많이 놀러와주세요.
돈가스 만세.
어머, 안녕하세요. 어, 손님은 전부 다 손님이네. 그 돈가스 드시고 가실래요?
어, 어머, 어머, 어머!
뭔 소리야? <laughs>
손님 어서오세요.
아니, 이거 진흥풀! 야, 진흥풀 지려요, 사장님!
여기 티비 있으니까 티비 보면서 드세요.
어.
음.
여기다.
<laughs> 아유, 손님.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,
아유, 부끄럽다고 또 여기 숨어 계시면 안 되는데. 아유, 곤란하시네, 이거.
아니, 사장님, 사장님.
저 발전기 세 개 돌렸는데요.
여기 계세요.
아이고,
사장님.
<clears throat> 저 어그로 끌었어요.
저, 저 그, 거의 다 수리해가는 발전기 하나 있어요.
보자, 보자.
겨드랑이 만지기?
<laughs> 난 숨일래!
나도.
아이고, 아, 손님, 아이고, 돈가스를 또 먹고 싶으셔서 여기 또 넘어오시고, 아이고, 제가 드릴게요, 드릴게요. 아, 치즈면 되겠나요?
아, 치료 좀.
치즈 돈가스.
치료, 치료.
기다려봐.
아니, 아니, 얘 머리가 너무 좋아요, 사장님! 이거 아니야!
아이야, 아이고, 아파라. 아이고, 내 돈가스 맛있네, 이거. 내가, 나도 밟았어.
이, 아!
<laughs>
아하.
아! 나 이거 좀 빼줘!
온다, 온다, 온다! <laughs> 버려, 버려!
아, 이거 좀 빼줘!
버려!
아,
아, 저 진짜 주문 걸리면 죽어요! 저 진짜 죽어요! 아, 진짜 저 진짜 죽어요! 저 진짜 죽어요! 아, 저 진짜 죽어요!
아유, 손님.
저, 진짜 죽는.
맛있게 드셨죠?
우리 막걸리라 어쩔 수 없어.
리뷰 좋게 남겨주세요.
다음 기회에 살려줄게, 리코야.
안 남겨! 이러고 어떻게 남겨, 내가!
어, 그, 발가락 있잖아요, 발가락. 발가락 남겨주세요.
발가락으로 못 쓴다고요!
자, 이러지 마세요.
아싸, 난, 난 아니고 개꿀.
아, 진짜, 진짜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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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아, 잠깐!
아, 손님.
아니,
아니, 왜 돈가스 남기고
아, 잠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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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저 돈가스
가셨어요?
빨리 살려!
좋아요!
아, 왜 돈가스 남기고 가셨어요?
빨리 가져! 죽을게!
에?
히나고매, 히나고매, 조금만 더 버텨!
왜 돈가스를 남기고 가면 이거 안 돼요, 안 돼요.
이석진 아웃. 아, 돈가스 남긴 적 한 번도 없는데 살.
열렸잖아.
행복했으면 좋겠다.
아, 손님.
사랑한다면서.
야, 미안해!
아니, 리코님!
내 거야, 가지마!
리코님, 부키님 사랑한다면서요.
부키야!
아유, 손님.
네.
헉! 우와.
너 어디 있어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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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튀자!
개 무섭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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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
아이고, 간다.
아이고, 돈가스!
어디야 탈출 어디야?
<laughs>
세연이 어디로 나갔어? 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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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코야 빨리 와! 빨리 와!
나, 나, 나 다른 데로 가. 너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!
빨리 와!
너 들어가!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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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들어가! 어, 들어가! 들어가, 들어가!
에, 에.
갑니다.